여러분 안녕하세요. 펫제이 펫플래너 수진입니다. 오늘은 눈인지 비인지 추적추적 오는 게 왠지 해물파전이 먹고 싶네요. 전 그럼 이만. 하지만 예쁜 강아지들 자랑할 건 하고, 그리고 우리 아가야들 저녁밥부터 주고, 그리고 집에 갈 거라서 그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예뻐하는 강아지 중 한 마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강아지는 말티즈와 푸들의 합작품이죠. 유행한 지는 몇 년 되진 않았지만 요즘 제일 핫한 견종이죠. 바로 말티푸입니다. 말티푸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죠. 제시카 알바가 먼저 키우기 시작하면서 유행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에서는 조금 다른 스타일의 말티푸이지만 그만큼 요즘에는 믹스견 또는 하이브리드견에 대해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기쁘고요. 이제 저희 펫제이의 많은 견종 중에 마스코트 말티푸 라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말티푸는 작고 영리한 견종이 털빠짐도 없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반 가정에서 많이들 사랑받고 키우는 견종 중에 하나고요. 그렇지만 영리한 견종이 선천적으로 애교도 많고 사람을 잘 따르는 성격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분리불안이 생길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말티푸 분양 전에는 꼭 전문 상담사가 있는 펫제이와 상담해 주세요. 라지는 이제 삼 개월이 된 강아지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기가 굉장히 타이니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게 크게 건강하게 자라라고 이름이 라지라고 지어졌고요. 접종은 삼 차까지 종합 백신이 끝났고 작은 사이즈와는 달리 건사료도 아주 아주 잘 먹는 튼튼이라고 합니다. 저희 귀여운 라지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펫제이로 놀러와 주시고, 분양 문의는 화면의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라트 요즘 가장 인기 많은 견종 말티푸 라지 보여드렸고요. 늘 언제나 건강하고 예쁜 강아지 많이 있는 펫제이로 꼭 놀러 오세요. 저는 내일 또, 또 예쁜 강아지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라지 안녕.